한 부부가 산책을 하러 나갈 때 사진기를 가져간답니다. 그래서 자기 발 아래에 있는 그 마치 세상의 축소판과 같은 그 식물들을 아주 가까이서 사진기를 가지고 찍는답니다. 밤사이에 돋아나서 숲을 밝은 오렌지색으로 또 빨강과 노란색으로 점점이 찍어놓은 그 버섯 속에서조차도 놀라운 다양성과 아름다움을 봅니다. 살면서 이들 주위에서 순간순간 보이는 것들은 그들의 눈은 버섯뿐만 아니라 하늘의 별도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께로 향하도록 영감을 불어넣어 준답니다. 그렇죠. 하나님은 무한한 영역과 다양성을 지닌 세계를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를 만드셔서 이 아름다운 세계의 바로 한가운데 두셨고 또 그것을 즐기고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생각은 이제 그 가족이 모닥불 주위에 둘러앉아 있던 그 가족의 캠핑 시편으로 향했는데, 이 가족은 캠핑 시편이라는 시편을 하나 정해놓고 종종 읽었답니다. 거기 보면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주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시편 8편 1절 4절이죠. 참 우리가 좋아하는 시편입니다. 이 세상을 장엄하게 창조하신 위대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아 주신다는 사실이 얼마나 놀라운지요. 장엄한 창조이신 주님, 우리가 주님의 아름다운 세계를 순간순간 볼 때 우리 마음이 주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우리를 만드실 것 감사합니다. 주님의 세상을 지혜로 다스릴 수 있도록 주님의 도움을 구하십시다.
필립 얀시 목사님께서 하신 말씀 가운데 이런 말이 있어요. 나와 내가 살고 있는 세상을 만드신 지혜의 하나님이 그 넘치는 지혜로 나를 돌보고 계신다. 그렇습니다. 아멘.